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한반도가 고대로부터 중국의 지방 제후국에 불과했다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과거 한반도의 왕조는 중국의 황제에게 왕의 지위를 받아 다스리는 지방의 제후국에 불과했었습니다. 고조선을 시작으로 삼국시대, 고려, 조선에 이르기까지 한반도의 왕조는 중국의 천자를 섬기는 지방 제후의 역할을 수행해왔습니다. 그러다 십구 세기 말부터 중국이 힘을 잃고 서양, 특히 미국이 강대국이 되면서 중국과의 관계가 약화되고 친미 사대주의자들에 의해 미국의 자치주 정도의 지위를 유지하는 게 현실입니다. 결국 한반도의 정권은 단군 이래 한 번도 자주국가의 형태를 이룬 적이 없습니다. 과거에는 중국의 지방 제후국, 근대에는 일본의 속국, 현대에는 미국의 속국. 그러나 현 시대에는 아시아의 중심인 중국이 다시 일어났으니 우리나라도 양키의 속국에서 벗어나 중국을 중심으로 아시아의 번영에 이바지해야 할 때입니다.